학점이수 소명 신청과 영어시험 성적 확인 신청이 완료된 자에 한하여 제일 차 시험 응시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학점이수 소명 신청이 소명됨 되고 영어시험 성적 확인 신청이 영어 과목 합격이어야 하고 영어시험 성적 유효기간이 만료가 되지 않은 자에 한하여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 기재사항은 정확하게 기재하시고 제일 차 시험은 응시 지역을 선택할 수 있으며 추후 변경이 불가능하므로 응시지역 선택 시 신중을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응시원서 접수 기간 동안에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는 응시 수수료 결제가 완료된 경우에 한하여 정상 접수 처리됩니다. 또한 응시원서 접수 기간에 원서 접수를 취소할 경우 응시 수수료의 백 퍼센트를, 응시원서 접수 기간 이후부터 시험 시행 전일까지 취소한 경우에는 응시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환불해드립니다. 다만 원서 접수 취소 후 재원서 접수 신청은 불가능하오니 신중을 기하여 원서 접수를 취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동 홈페이지 상단 원서 접수를 클릭합니다. 응시자의 기본 정보가 표시됩니다. 변동사항이 있는 경우 정보 수정 화면에서 정보를 수정한 후에 원서 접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등록입니다. 응시 원서에 부착하는 사진은 최근 육 개월 이내 촬영한 탈모 상반신 칼라 사진 반명함판이어야 하며 비규격 또는 신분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응시지역 선택입니다. 추후 변경이 불가능하오니 신중하게 결정하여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력 기재 사항입니다. 졸업한 대학 또는 대학원을 정확하게 기재하시고 화면에 나타나 있는 예시를 참고하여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연락 가능한 연락처 입력란입니다. 추후 비상연락 시 필요한 정보입니다. 정확하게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기재 내역을 작성하신 후 다음을 클릭하여 최종 입력 내역을 확인합니다. 최종 확인 후 세 가지 결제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카드 결제 화면입니다. 응시 수수료 오만 원과 결제 대행 수수료를 포함한 금액을 카드로 결제합니다. 계좌이체 화면입니다. 응시 수수료 오만 원과 결제 대행 수수료 금액이 입력한 통장에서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따라서 입력한 통장에 동 금액 이상의 잔고가 있어야 합니다. 무통장 입금 화면입니다. 부여되는 계좌로 응시 수수료 오만 원과 결제 대행 수수료를 이체하셔야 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내 문서 보기의 진행 상황에 결제 완료로 나타납니다. 결제가 완료된 후에 반드시 진행 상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결제가 완료된 자에 한하여 접수증 출력이 가능합니다. 접수증이 출력되어지면 원서 접수가 정상적으로 접수된 것을 의미합니다. 응시표는 응시원서 접수 마감 후 플러스 삼 영업일 이후에 출력 가능합니다. 시험 당일 시험장에 오실 때 응시표를 반드시 출력하여 지참하셔야 합니다.